자, 이번 시간에는 공법상 숫자 정리할 건데 숫자가 그렇게 많이 나와요. 근데 또 잘 나오는 숫자가 있다 보니까 잘 나오는 숫자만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여기 국토계획법에서 건폐율 용적률 무조건 외우셔야죠. 어, 건폐율은 오오 육육 오칠 구팔 팔칠 공업은 다 칠십, 이하는 이십인데 계획관리만 뭐예요? 사십. 그래서 건폐율이고 용적률은 백부터 오십씩 더해요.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준주거지역 오백, 천오백에서 이백씩 빠져. 천오백, 천삼백, 천백, 구백, 삼백, 삼백오십, 사백. 이하는 팔십인데 자연녹지, 생산녹지, 계획, 계획관리만 얼마예요? 백. 요거는 이제 백 퍼센트 나옵니다. 이거. 예, 일 번은. 그리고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할 때 면적 중에 의무적 기준에서 시가화 조정구역 공원에서 해제되거나 녹지가 주상공 갈 때는 얼마 이상이어야 반드시 지정해야죠? 삼십만 이상. 요거 하나 기억하시죠. 이때는 반드시 지정해야 된다. 그리고 도시 바깥에다가 아파트 연립을 지려면 삼십만 이상이어야 되는데 초등학교 용지가 확보됐거나 또는 자연보전권역이다. 후레자식, 초자식 십만 이상이면 지정해주겠다. 이거 아니면 그 밖에 기타는 얼마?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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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제가 기타 이렇게 친다고 그랬다. 기타 삼만. 기타 나오면 얼마야? 삼만. 그래서 요 삼십만하고 십만하고 삼만 가로 열고 알맞은 숫자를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리고 주민은 위반은 못해. 위반을 해달라고 제안할 수는 있잖아요. 제안할 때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는 최소 면적이 일만에서 삼만 사이예요. 일만에서 삼만 사이에서 전체 땅 중에 계획관리가 차지하는 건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 나머지가 생산관리, 보존관리면 된다. 아, 요거 하나. 그리고 개발행위 할 때 오천 미만까지, 일만 미만까지, 삼만 미만까지 허가해주겠다. 오천 미만 그러면 뭐죠? 어, 자연환경하고 보존녹지, 주상생자는 일만, 공간농이 삼만 미만까지 허가해주는데 단 면적이고 뭐고 안 따지는 거 뭐예요? 취개지중, 취락지구, 개발진흥지구, 지구단위계획구역, 중앙행정기관장 협의한 땅은 면적이고 뭐가 상관없어요. 무조건 이거는 이제 지정할 수 있다. 우리 공동구라는 거 의무적으로 설치하는 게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도시 건설할 때 이백만 제곱미터입니다. 초과하는 신도시. 그리고 기반시설 설치 비용 부과 대상 행위는 신축하고 증축인데 좀 규모가 커야 돼요. 개발 나오면 항상 숫자 몇 나오죠? 이. 이백 초과하는 신증축 이렇게 됐어요. 이백 초과하는 신증축. 이게 국토계획법에서 많이 나왔던 거고, 도시개발법에서는 우리 최소한 면적 이상이어야 지정해준댔죠. 그래서 주상생자는 일만, 공업지역 삼만, 바깥의 지역 삼십만, 초사 십만. 그래서 이게 개발구역 지정 최소 면적이고, 백만 이상일 때는 시도가 국장하고 협의해서 지정해야 되고, 백만 이상이면 공청회 개최해야 돼요.
그리고 삼백삼십만 이상이면 복합기능 가져야 되고, 원래는 구역 지정하고 개발계획 짜는 거 이 년, 실시계획 짜는 거 삼 년인데 삼백삼십만 이상이면 오 년으로 했죠. 그래서 오 년. 그리고 개발구역을 분할할 때에는 각 분할 후 면적 일만 이상이고 결합할 때는 일만 이상인 지역이 포함되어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만이 기준이라는 거. 정비법에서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어, 장기 공공 임대주택을 지어주는 거는 소형주택이라 육십 이하로 지어야 되고, 그리고 두 주택 공급할 때 한 주택은 핸디캡을 줘요. 얼마 이하짜리로? 육십 이하짜리로 삼 년간 전매가 안 된다. 그리고 건축법에서는 대지 면적 얼마 이상이면 적용해요. 이 대지, 이 대지 같은 자식, 이 대지, 이백 이상 대지라고 했죠? 이백 이상인 대지일 때는 적용해야 된다. 단 공장일 때에는 대지 면적 오천 이상일 때, 연면적 합계가 천오백 미, 천오백 이상일 때, 미만일 때는 안 하고, 그 다음에 산업단지 안에 공장은 안 한다. 대지분할 제한면적 주미 육십, 상공 백오십, 녹 이백. 요 미만일 때에는, 미만일 때에는 어, 분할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요게 건축물이 없을 때고 있을 때고, 건물이 없을 때는 국토계획법상 대지분할, 최소 대지분할 할 때 허가 받으세요. 예. 그리고 안전관리 예치금 아까 일 천, 일 퍼센트, 일 천, 몇 프로? 일 퍼센트. 그리고 안전영향평가 대상이 어, 우리 제이 롯데월드 지면서 주변에 자동차 다니는데 싱크홀 막 생기면서 주변에 미치는 영향평가를 해야겠다. 그래서 초고층 건물 지을 때, 아니면 연면적 십만 이상의 십육 층 이상 건물 지을 때, 그래서 초고층 건물이거나 십만 이상의 십육 층 이상 건물일 때에는 안전영향평가 대상에 해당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대지도로와의 관계할 때, 어, 연면 원래는 너비 사 미터 이상 도로에 이 미터 접하지만 연면적이 이천 이상, 공장은 삼천 이상이면 너비 육 미터 이상 도로에 사 미터 이상 접해라. 너 육, 사 접이죠. 너 육, 사 접. 구조안전 확인 대상할 때 원래는 층수는 이 층 이상, 연면적은 이백 이상인데 목구조가 잘 나와요. 그래서 목구조는 우린 목삼겹이 맛있댔죠. 그래서 오백 그램 먹어야 되죠. 목삼겹, 목, 목, 목은 얼마? 삼 층. 오백 그램, 오백 제곱미터. 목구조는 오백 제곱미터 이상. 승용승강기는 육 층 이상이면서 연면적이 이천 이상일 때니까 이게 동시 충족이라는 거는 두 개가 같이 맞을 때 의무적으로 해라. 다중이용 건축물은 오천 이상의 문종, 파눈, 숙, 종에서 문화집회, 종교, 판매, 운동, 숙박, 종합병원 같은 경우는 오천 이상이면은 다중이용 건축물로서 공개공지 설치 대상이다.
준다중은 천 이상이랬죠. 바다면적이 천 이상인데 추가로 위락설이 껴있다라는 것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주택법에서는 어, 대지면적 십만 기준으로 시도 대장이 사업계획 승인을 하되 십만 미만일 때는 시장군수한테 위임한다는 거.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할 때 대지면적은 일만 이상일 때 연간 일만 이상이면 등록해야 되고, 그리고 국민주택 규모가 얼마예요? 그럼 팔십오 이하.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 아닌 읍면 얼마예요? 그럼 백 이하. 그리고 원룸형 주택은 온룸이라고 그랬어. 온룸. 최대가 얼마? 온룸. 오십. 오십 이하고 원룸 방이 하나여야 되는데 삼십 이상일 때는 투룸도 가능할 수 있다. 이거밖에 없어요, 숫자가. 그리고 농지법은 상한제가 잘 나오죠. 농지 소유 상한제가 다 폐지되고 현재 세 개 남았는데 농업 종사 안 하는 상속과 팔 년 이상 농사했다 이농할 때는 얼마까지? 일만. 주말 체험용은 얼마? 천. 체험용은 얼마? 천인데 천이에요. 천. 천인데 아, 뭐. 세대 구성원 전부라는 거 기억해야 돼. 세대 구성원 뭐야? 전부 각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농지 전용 허가는 원칙이 농장인데 면적에 따라 어, 위임을 했다. 시도 시장군수한테 위임했다. 삼천, 삼만, 삼만, 삼십만. 이거. 농업진흥지역 아니냐 바뀌냐에 따라 농업진흥지역 아닐 때 바뀔 때 예, 삼천, 삼만, 삼만, 삼십만. 그래서 요 작을 때에는 시군구가 허가권자가 되는 거고요. 농업진흥지역 안 바뀔 때, 중간일 때는 누가 하는 거고 시도지사가 하는 거고, 클 때는 농장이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요거는 위임하지 않는다. 그래서 삼천, 삼만, 삼만, 삼십만. 작으면 시도지사, 더 작으면 시군구한테 위임한다. 그 단위가 삼천, 삼만, 삼만, 삼십만. 그리고 농업인이 되려면 땅 얼마 이상 가지고 해야 돼요? 천. 천 이상에다 농사 지면 농업인. 그리고 비닐하우스는 얼마죠? 삼백삼십. 삼백삼십 이상의 비닐하우스를 가지고 농사 짓다. 그러면 이제 농업인이 되는 거라. 요거 땅은 천이고 비닐하우스는 삼백삼십 이상이다. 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 현재 요 숫자 관련된 게 더 많겠지만 그래도 그동안 잘 나왔던 숫자만 정리한 거기 때문에 아마 오 분 정도 해가지고 요 정도 기억나면 도움 되는 거죠. 좋죠? 그래서 전철 왔다리 갔다리 타고 하면서 그냥 음악은 자격증 따고 나서 들으시고 따기 전까지는 그냥 제 목소리에 그냥 좀 익숙해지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드린 말씀이었습니다.